집행위원장 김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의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여수의 어부들이 이를 규탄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웃한 우리 바다뿐만 아니라 지구의 모든 바다에 위협이 될지도 모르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연안이 죽어가고 있어요.
이런 자리에 유형상 선장이 빠질 수 없죠.
연안이 죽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연안 해수부에서 현재
후대에 물려줄 깨끗한 바다를 만드는 일은 이제 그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양식장 아니습니까? 그거는 이 년마다 한 번씩 청소작업을 시작하게 만들어야 돼요. 지금 낙하물에 앉아서 바다가 썩고 있는데도 누구도 관심을 안 둡니다.
우리는 이순신의 후예다. 이제는 환경침략. 어민들이 앞장서서 막아내자!
바다에는 담장이 없습니다. 인간은 바다를 결코 막을 수 없죠. 일본의 원전 오염수는 점점 퍼져 우리 연안 바다를 또 다른 모습으로 위협할 겁니다. 유형상 선장이 가망만의 한 굴 양식장으로 향합니다. 이 년에 한 번씩 굴 양식장 밑바닥을 청소하는 형망 작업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양식장 밑바닥에서 긁어 건져 올린 굴이 꽤 많네요.
전부 다 알입니다요. 살아있어요. 그 굴양장 밑에는 이 년마다 한 번씩 청소작업을 하기 때문에 패류들이 전부 살아있습니다. 게지렁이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가. 아, 그리고 이렇게 청소 작업을 해줌으로써 바다도 살고, 뭐냐, 어민들의 또 소득도 올리고, 아줌마들 하루 일당이 한 십오만 원씩 될 겁니다. 이 빠지 와서 일하면은.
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굴을 채취함으로써 직접 굴을 하나의 이, 어, 이, 어, 하나의 상품으로서 이 판매가 가능하고요.
네.
두 번째는 형망이라는 것은 바닥을 갈아주는 어떤 부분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바닥이, 어, 살아나는, 그래서 숨쉬는 공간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이와 같이, 어, 이 연안 정화 사업은 반드시 해야 될 의무라고 이 생각을 들어봅니다.
네. 네. 그 다른 바다하고 여기는 좀 다른 거네요.
예, 예, 그러죠.
같은 가망만이라도.
이 년마다 한 번씩 청소를 하니까 깨끗하고, 지금도 뭐냐, 아까도 보다시피 그 꿀양장 밑에 어패류가 살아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긴 낙지도 난다고 들었는데요.
예, 여기 근방에 낚시 전부 다 장입니다. 낚시가 살아있기 때문에 낙지가 많이 나는 거죠.
멸치.
멸치도 많이 나요.
가망만의 굴 양식장입니다.
이곳은 수산업법에 정해진 양식장 시설 기준에 따라 굴을 키우고 있는데요. 덕분에 밀식으로 인해 바닥에 떨어지는 굴의 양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게다가 형망 작업으로 바닥 청소를 하고 있어서 그나마 퇴적층으로 인한 오염이 아주 적습니다. 다른 양식장들도 양식 시설물 기준이 있다면 밀식에 의한 퇴적층 증가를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